앞으로 이 코인이 수백만 배 급등하면서 새로운 메타를 이끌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블랙록은 무려 1경원이 넘는 천문학적인 금액을 운영 중이고 비트코인 또한 20조 원 가까이 매집한 말 그대로 세계를 선도하는 자산운용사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블랙록에서 최근 충격적인 발표를 한 덕분에 새로운 코인 메타가 폭발적인 인기를 끌기 시작했습니다. 네, 바로 RWA meta입니다. 블랙록은 비들이라는 이름으로 실물자산 토큰 펀드를 출시하였는데요. 세부 내용은 좀 복잡하실 수 있으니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새로 출시되는 비들 펀드는 이더리움 기반이고 1억 달러 모금을 마쳤다. 그리고 이 펀드가 코인 생태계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 정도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RWA가 무슨 뜻인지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채권이나 주식, 부동산처럼 현실에서 가치를 지닌 자산을 토큰화한 것인데요. 우리가 쉽게 사고 팔기 어려운 집이나 채권 같은 것들을 블록체인 토큰으로 만들어서 거래할 수 있게 만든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도 소액만으로도 비싼 예술품이나 부동산 아니면 접근하기 어려운 채권 같은 상품을 언제든 매매하는 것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이런 특징 덕분에 여러 기관에서 RWA meta에 상당한 관심을 보이고 있는 중이고 전문가들은 앞으로 RWA 시장 규모가 16조 달러, 즉 2경원 이상에 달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블랙록이 출시하려는 RWA 펀드가 이더리움 기반이라는 특징 덕분인지 이더리움은 최근 수급이 몰리며 하루 만에 15%가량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더해서 RWA 조금이라도 연계된 코인들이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기 시작했는데요. 우리나라의 최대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만 보더라도 폴리메쉬는 블랙록이 RWA 펀드를 출시한다는 기사가 나오자마자 단 하루 만에 100% 급등을 보여주었고요. 크레딧코인도 블랙록 관련 소식이 전해지고 나서 하루 만에 40% 상승, 하이파이 역시 다른 RWA 코인과 함께 급등하기 시작하여 30%나 상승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세계 최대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를 비롯한 대형 글로벌 거래소에도 폭발적인 상승세를 경험하고 있는데요. 만트라 같은 경우에는 블랙록의 RWA 펀드 신청 직후 일주일 만에 190%가량 상승하였고요. 온도는 블랙록 관련 소식이 전해졌을 때부터 상승을 해서 하루 만에 100%나 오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물론 이번 상승을 놓쳤다고 해서 또 기회를 잡지 못했다고 해서 아쉬워하거나 괜히 자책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RWA 메타의 상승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이죠. 애초에 지금 블랙록은 RWA 펀드를 출시한 게 아니고 신청만 한 상태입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 기억나실까요? 작년 6월 달에 신청을 했는데 4개월 지나서야 상승이 시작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뉴스가 나오고 4개월이 지난 다음에 상승이 시작했습니다. 이것을 RWA에 반영을 해보자면 앞으로도 계속 RWA 관련 코인이 강세를 보여주는 시점은 많이 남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지금이라도 RWA 메타에 관심을 가지고 어떤 코인이 유망할지 미리미리 알아두면 좋은 결과를 거둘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RWA 관련 코인 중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코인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아발란체나 체인링크 그리고 리플 정도가 있겠는데요. 리플은 지금도 홍콩 정부와 협력하여 부동산 토큰화 사업을 진행하는 중이고 글로벌 대형 은행인 HSBC하고 함께 인수한 메타코가 토큰화 주식 그리고 채권 수탁 서비스를 진행한다고 발표하면서 RWA 분야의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최대 은행인 JP모건이 자체 블록체인 프로젝트인 오닉스에서 아발란체를 채택하여 자산 토큰화를 진행한다고 알린 적이 있는데요. 관련 소식이 전해지고 아발란체 가격이 한 달 만에 130%가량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체인링크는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인 스위프트하고 블록체인 연결 실험을 성공적으로 진행한 적이 있으며 이때 스위프트는 보고서를 통해서 체인링크로 자산을 토큰화하면 운영 비용하고 시간을 절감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분석업체 K33도 체인링크가 RWA 관련 코인 중에서 가장 안전한 투자처가 될 수 있다는 관점을 제시했고요. 이어서 업비트에 상장된 메이커 코인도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메이커다오가 작년 6월부터 최근까지 담보자산으로 미국 국채를 매입하면서 국채를 간접적으로 토큰화했으며 그 덕분에 메이커가 RWA 관련 프로토콜 중에 연간 수익률 1위를 달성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코인들은 모두 세력들이 가격을 주무르고 있다는 사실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 우리는 모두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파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어야 하는데 어깨에서 사서 밑에서 파는 참사가 벌어지곤 하죠. 그래서 제가 늘 강조드리지만 코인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는 무조건적으로 수백 수천억 원을 굴리는 고래 세력의 움직임을 파악해야 하는데 여러분들께서 이런 복잡한 이동 내역을 알아낸다고 해도 일일이 확인하기도 어렵고 하루 종일 보고 있기 힘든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수년간 세력들을 추적하면서 찾게 된 알고리즘, 여러분들도 이 알고리즘을 활용해서 쉽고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력들의 움직임을 역이용해서 어떤 결과를 가져나왔냐? 여기 보시면 10억 원대 계좌가 보이실 겁니다. 1억도 안 되던 계좌가 순식간에 10억 계좌로 업그레이드 된 겁니다. 보시면 종목당 기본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은 쉽게 가져갈 수 있고 이런 수익이 몇 번만 나줘도 여러분들의 계좌가 느닷없이 순식간에 불어나게 될 겁니다. 다운받으실 필요도 없고요. 하루 종일 들여다볼 필요도 없습니다. 카톡방에서 신호 포착될 때마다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기 때문에 그냥 카톡만 확인하셔도 세력들의 움직임 미리미리 선점해서 막대한 수익금 챙겨가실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카톡방 참여하시면 워즈님이나 디텍님께서 검색기 결과값을 실시간으로 올려주시는데 검색기 결과만 키워드 알림 등록해 놓으시면 카톡이 울릴 때만 보셔도 이렇게 단기간에 100% 이상의 수익 챙겨갈 수 있습니다. 이미 저희 한 구독자분은 한 달 만에 2천만 원으로 1억이 넘는 수익금을 뽑아내셨고 원금 복구만 했으면 좋겠다고 하셨던 진우임님도 원금 복구 성공하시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단순한 알고리즘이 절대 아닙니다. 보신 바와 같이 단순히 세력 이동만 검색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지표와 투자 심리값, 김치 프리미엄, 그리고 차트도 같이 분석을 해서 출력을 해주는 차세대 세력 알고리즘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미 위력은 저희 구독자분과 제가 검증을 끝내놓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카톡방 오셔서 이 알고리즘의 엄청난 위력을 몸소 느껴보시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래 보이시는 개인 연락처로 참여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원래는 공개방으로만 운영했는데 광고쟁이들이 너무 도배를 하는 바람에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참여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나 혼자만 코인에서 좀 적적하셨던 분들 계시죠? 나 좀 수익 자랑도 하고 싶고 코인 얘기도 하고 싶었는데 마땅한 곳이 없었다. 그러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주셔서 저희랑 함께 재미있게 투자하면서 돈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잠깐 샜는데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해보시는 리플이나 아발란체나 체인링크는 여러분들도 알고 계신 것처럼 코인 시장에서 시총 순위로 최상위권에 있기 때문에 수백 배 이상의 급등을 노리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규모가 적지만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RWA 코인을 알아보는 것이 좋을 텐데요. 사실 어떤 코인이 RWA하고 관련되어 있고 어떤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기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코인 종류도 많은데다가 중요한 정보가 대부분 영어이기도 하고 이해하기 어려운 기술이 적용된 경우도 많으니까요. 네, 그래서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이제 앞으로 주목할 만한 RWA 관련 코인들을 이번 영상에서 아주 쉽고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릴 코인은 이번에 RWA meta가 조명되는 계기를 만들었죠. 이 블랙록은 물론 현재 인기를 끌고 있는 인공지능 메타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평가받는 일론 머스크하고도 접점을 가진 코인인데요. 우리나라의 대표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 상장까지 노릴 수 있기 때문에 향후 수천 배 이상 오르는 것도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이 무엇이고 어떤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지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일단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이 RWA 코인들의 특징을 알고 있는 것이 좋기 때문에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을 빠짐없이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알려드릴 코인은 바로 센트리퓨지라는 코인입니다. 중소기업의 자본 비용을 낮추고 투자자들에게 안정적인 수입을 제공한다는 큰 목표를 가지고 있는 RWA 코인입니다. 이 코인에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이번에 블랙록이 RWA 펀드를 출시하면서 파트너십을 체결한 기업이 센트리퓨지하고도 파트너십을 체결한 상태이기 때문이죠. 이를 바탕으로 다른 기업들이 RWA 분야에 진출하기 시작할 때 이 시큐리타이즈하고 파트너십을 맺은 센트리퓨지 코인에 주목할 가능성이 높고, 이를 알게 되는 투자자가 많아질수록 센트리퓨지 가격이 폭등할 수 있다는 건데요. 그리고 센트리퓨지는 RWA 프로토콜 중에 연간 수익률 1위를 기록한 메이커하고도 파트너십을 맺었으니 사실상 RWA meta가 주목받을수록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이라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또 말씀드릴 코인은 아이오타입니다. 이 코인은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이 되어 있죠. 아이오타 코인은 사물 인터넷에 최적화되어 있는 코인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아이오타 재단은 최근에 아랍에미리트 정부와 협력하면서 자산 토큰화 스타트업에 130억 원 이상의 자본을 투자할 계획이라고 밝히면서 자산 토큰화 시장에 뛰어들게 되었습니다. 또한 아이오타는 다른 분야에서 더 크게 성장할 잠재력을 지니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알고 계실 만한 독일의 대표 기업인 폭스바겐에서 아이오타를 채택하여 자율주행 차량 업데이트에 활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도 자율주행 기술을 선도하는 기업으로 잘 알려져 있죠. 마침 폭스바겐이 테슬라의 전기차 충전 방식인 NACS를 도입한다고 알려지면서 두 기업이 협력 관계를 맺게 되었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폭스바겐이 채택한 아이오타 코인에 테슬라가 관심을 가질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침 테슬라는 얼마 뒤에 자율주행이 적용된 무인 차량 로보택시를 출시할 예정인데요. 머스크는 로보택시를 통해서 테슬라의 기업 가치가 1경원을 넘을 수 있다고 예상했으며 아크인베스트의 CEO인 캐시 우드도 로보택시를 통해 테슬라의 주가가 지금의 10배인 2000달러까지 오를 것이라고 전망한 적이 있었죠. 여기서 만약 폭스바겐과 협업을 하고 있는 아이오타 코인이 테슬라의 로보택시에도 적용이 된다면 지금하고는 비교도 안 될 만큼 가격이 급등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말씀드릴 코인은 피스 네트워크입니다. 이 코인도 업비트 상장돼 있죠. 솔라나를 기반으로 하는 금융 데이터 오라클 플랫폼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피스 네트워크 같은 오라클 프로젝트가 RWA도 속할 수 있다는 뜻이겠고요. 이 내용은 피스 네트워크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특히 피스 네트워크는 영상 초반에 등장한 온도하고도 파트너십을 체결하면서 가격 피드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현재 온도는 블랙록의 RWA 관련 기사 덕분에 하루 만에 100% 상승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온도하고 파트너십을 체결한 피스 네트워크도 RWA meta가 더 많이 조명될수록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코인들 얼마든지 넘어설 수 있는 그런 유망한 RWA 코인이 있습니다. 일단 해당 코인은 블록체인 기반을 구축하는 게 목표로 하는 코인이고요. 이를 달성하기 위해서 세계 1위의 매출을 기록하고 있는 월마트하고 파트너십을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공급망 하면 떠오르는 애들 있죠. 업비트에 원화 상장되어 있는 비체인하고 디카르고가 있다는 점에서 이 코인이 충분히 업비트에 상장될 가능성 충분히 유추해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최근에 어떤 실물 자산을 토큰화했다는 것을 알리면서 RWA meta에 본격적으로 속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해당 코인하고 파트너십을 맺은 기업 중에는 구글하고 오라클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구글은 여러분들도 이미 잘 알고 계신 것처럼 전 세계 최대 인터넷 기업이고, 오라클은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데이터베이스 소프트웨어 분야에서 독점적인 지위를 가진 회사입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점은 구글하고 오라클 대주주 중에 블랙록이 있다는 사실이죠. 블랙록의 투자 현황을 보시면 구글에는 4억 1천만 주, 오라클에는 1억 6천만 주로 상당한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것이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RWA 분야에 진출하기 시작한 블랙록이 대주주인 두 기업하고 해당 코인이 파트너십을 맺었다는 부분을 통해 이 코인이 향후 블랙록으로부터 직접적인 투자를 받거나 해당 코인의 매수세가 몰리면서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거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코인은 인공지능 분야에도 진출한 상황인데요. 이와 관련하여 공개된 로드맵 내용 중에는 챗GPT, 그리고 인공지능 소라랑 엮여 있는 내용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최근 오픈AI가 공개한 인공지능 소라 덕분에 인공지능 관련 코인들이 최근까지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우리나라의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 델리시움이 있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하고 파트너십을 맺은 델리시움은 인공지능 소라가 공개된 이후 이번 달까지 단기간에 1000%라는 상승률을 기록했고요. 그리고 라이브피어 또한 소라와 유사한 인공지능을 출시할 것이라고 발표한 뒤로 이틀 동안 150%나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처럼 오픈AI 인공지능이 코인 시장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의 핵심인 이 코인이 오픈AI 인공지능을 자체 네트워크에 통합할 계획이 있다고 했으니 앞서 말씀드린 사례들처럼 해당 코인이 단기간에 투자 수요가 몰리면서 강력한 상승이 나와줄 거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약하자면 이번 영상의 주인공인 이 코인은 일론 머스크의 인공지능을 실제로 통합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 데다가 지금 인공지능 메타의 강세를 불러온 챗GPT하고 소라를 개발한 오픈AI의 인공지능도 자체 네트워크에 통합한다고 알렸으며, 블랙록이 대주주로 있는 구글하고 오라클을 파트너사로 거느린 데다가 최근 코인계를 뒤흔들고 있는 블랙록이 진출한다고 선언한 RWA 메타에도 포함되어 있고, 업비트의 동일한 목적을 지닌 비체인이나 디카라고가 원화 상장되어 있다는 점에서 업비트 상장까지 노려볼 수 있으니 해당 코인이 앞으로 수백은 물론 수천 배 이상의 강세를 보여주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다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이 코인이 도대체 무엇인지에 대한 의문만 남아있을 텐데요. 지금부터 이 코인의 정체를 영상 보고 계신 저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서 간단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연락처
010-5873-2372 번호로.
추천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코인의 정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새로운 테마에 미리미리 대비를 해두실 분들은 저희 카톡방에 참여하셔서 각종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면 되겠는데, 그런 분들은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2021년 불장은 잊혀질 만큼 큰 파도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타가 빨리 변하는 지금 같은 순환장 속에선 빠른 정보 습득이 아주 중요해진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 정보를 찾는 것보단 여럿이서 함께 정보를 공유하면서 투자를 진행한다면 더욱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지금 비록 영상으로만 만나고 있지만 문자 보내주시면 같이 재밌게 투자할 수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아무튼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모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